안녕하세요. 이에이 조승석 피디입니다. 오늘은 다소 급하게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주말간에 체감 등 여러가지 불편사항이 있으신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사실 서버렉과 관련된 내용은 이에이 스튜디오에서도 높은 우선순위를 두고 보고 있는 내용들이고, 구단주분들께서도 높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내용이라 설문조사 결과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또 이에이에서 설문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계획하고 있는 후속 조치들과 서버렉 관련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서 새로 신설한 개발자 노트 게시판에 올리려고 준비하던 중이었습니다. 아직 영상을 편집 중이었던 상태라 영상이 깔끔하진 않지만 영상의 전반부인 서버렉 설문조사 결과와 향후 계획 부분에도 어, 구단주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서 영상의 전반부만 빠르게 편집해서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립니다. 서버렉 관련된 큐 앤 에이를 담은 후반부의 영상은 준비가 되는 대로 후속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또 저희 개발진은 유월 쇼케이스에서도 유저분들을 찾아뵙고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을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서버렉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 수집을 위해 구단주님들이 서버렉으로 생각하시는 대표적인 현상을 항목으로 정리해 설문조사를 실시했고, 총 십사만 명이 넘는 구단주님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참여해 주신 구단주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먼저 서버렉 설문의 주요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각 항목은 서버렉 키워드를 포함한 게시물들 중 대표적인 불편사항을 나열한 내용입니다. 선택 항목들 중에는 실제로 네트워크, 서버 등과 관련된 부분도 있고 아닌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버렉과 직접적인 관련이 적은 항목들이더라도 이에이에서 확인하고 수정해야 하는 부분들이고, 서버렉이라는 키워드와 연관되어 함께 언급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가장 불편해하시는 항목이 어떤 부분인지 참고하고자 이를 제외하지 않고 설문 항목에 포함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설문조사 결과 가장 대표적인 불편사항으로는 슛, 패스, 방향 조작키 입력 반응이 느리다는 것이었고, 그 다음으로는 프레임이 뚝뚝 끊기는 느낌, 네트워크 몰수패, 필름이 빨리 감기는 듯한 현상, 키 씹힘 등이었습니다. 이 외에는 서버나 네트워크와는 관련이 낮지만 게임 플레이 부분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투표해주신 구단주분들 중 가장 많은 분들이 불편하다고 응답 주신 항목은 슛, 패스, 방향 조작키를 입력하였으나 반응이 느림입니다. 이 부분은 네트워크 지연 문제로 인한 전반적인 프레임 지연 현상 외에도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신호처리 알고리즘 개선 등 네트워크 지연에 대한 전반적 개선 방안을 어, 진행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 나아가 포커스 그룹 인터뷰를 진행해서 불편을 느끼시는 유저분들의 환경에서 반응이 비정상적으로 느리다고 느끼시는 특정한 순간이 게임 중 어떤 순간인지 확인하고, 또 그 순간의 입력 내용과 화면의 상황들을 영상으로 담아 게임의 로그 등과 함께 더욱 세분화된 조사를 진행하려고 하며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진행을 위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많은 구단주분들이 불편하다고 말씀 주신 내용은 화면이 멈춰져 있다가 갑자기 필름이 빨리 감기는 듯한 현상과 순간적으로 프레임이 끊기는 듯한 현상입니다. 이 현상은 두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어떤 원인으로 클라이언트에서의 연산이 한순간에 몰렸을 경우 정해진 시간 안에 하나의 프레임에 대한 처리를 완료하지 못하게 되고, 이후 그 원인이 해소되는 시점에 밀린 프레임들의 연산이 빠르게 처리되면서 마치 빨리 감기처럼 보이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둘째, 네트워크나 서버상의 문제로 인해 중계 서버로부터 전달받은 동기화 데이터가 정해진 시간 안에 게임 클라이언트로 전달되지 않아서 첫 번째 경우와 마찬가지로 프레임이 밀린 상황과 동일한 상태가 되며, 이후 정상적인 타이밍으로 전달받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함으로 인해 역시 빨리 감기처럼 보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게임 클라이언트 최적화와 함께 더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패킷 처리 방식으로 개선 계획을 세운 상태입니다. 다만 패킷 처리 방식의 수정으로 예상치 못한 오류가 발생할 수 있고 그 영향이 클 수 있어 매우 조심스럽게 접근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이에 작업을 여러 단계로 나누어 접근할 예정이며, 첫 단계의 작업이 라이브에 반영되는 예정 시점은 여름으로 예정 중입니다. 여름 업데이트의 반영 이후 결과를 보고 연내에 지속적으로 이후 단계의 개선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사항은 소위 키 씹힘 현상입니다. 키 입력이 게임에 적용되지 않는 현상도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예상해 볼 수 있는 원인은 키보드, 게임패드 장치 혹은 윈도우에서 입력 신호 처리가 지연되거나 누락되었을 가능성, 입력 신호가 네트워크상에서 유실되었을 가능성, 입력 신호가 네트워크상에서 지연되어 이미 변경된 게임 상황상 적용이 안 되는 상태가 되었을 가능성, 피파 게임 플레이에 아직 발견되지 않은 버그성 특이 케이스가 있을 가능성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현재 어떤 단계에서 문제가 발생하는지 좀 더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도록 기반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올해 여름 타겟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로 인한 몰수패 관련 불편사항입니다. 몰수패의 원인은 매치 과정 중 동기화가 깨지거나 서버와의 연결이 종결되거나 클라이언트가 꺼지는 등 여러가지 이유로 게임이 중단될 수 있고 현재 케이스에 따라서 몰수패를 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네트워크 문제로 매치가 중단되어 몰수패 처리가 되는 경우들은 전체 매치의 극히 일부분입니다. 하지만 작년 말 훈련 코치 이슈처럼 특정 버그들의 이슈로 몰수패 비율이 상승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에 매치 중단의 원인을 더 상세하게 구분하여 자신의 의도와 관계없이 몰수패를 당하는 케이스를 최소화하기 위해 가능한 한 몰수패가 아니라 게임을 무효 처리하는 범위를 확대해가는 방식으로 개선하려고 합니다. 다만 몰수패 관련 개선은 조심스럽게 접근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스코어 삼 대 영과 같은 불리한 상황에서 게임 중단 상황을 인위적으로 만들어 무효 매치로 만드는 부정행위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고, 그에 따라 전반적인 게임의 공정성이 심각하게 훼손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 다양한 방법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여 케이스를 세분화하고 공정성을 훼손하지 않으면서 몰수패 케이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다만 모든 케이스의 해결 방안을 찾는 데는 시간이 다소 필요하며 현재 게임 중단 원인에 대한 이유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는 일부 케이스에 대해 작업 중에 있고 여름 업데이트에 반영 예정입니다. 여름 업데이트 반영 예정인 케이스는 시간당 열 건 정도로 발생하는 케이스입니다. 말씀드렸던 공정성 이슈로 개선 사항에 대한 체감을 확연하게 느끼실 만큼 개선 범위를 단번에 넓히기 어려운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게임 플레이 관련 개선 사항입니다. 이 부분은 사실 서버렉과는 관계가 없는 내용이지만 게임 경험에 영향이 큰 부분이므로 함께 말씀드리면, 재현이 가능했던 버그들 중 볼 트래핑, 패스 관련, 키퍼 관련된 버그들의 수정, 또 슛과 패스의 반응성 개선을 진행하여 육 차 넥스트 필드에 수정할 예정이며 유월에 라이브 서버에 반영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개선 내용은 넥스트 필드 공지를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식 지원을 목표로 테스트 중인 개선 사항으로는 고주사율 모니터 지원이 있습니다. 사실 피파 온라인 사의 게임 엔진은 초당 육십 프레임에 최적화되어 있어 고주사율 화면에서 카메라의 급속한 흔들림이나 화면의 주사율 이상의 프레임을 하드웨어에서 뽑아내지 못할 경우 프레임 출렁이 현상으로 인한 부자연스러운 체감 등 부작용들이 있었습니다. 현재 몇 가지 알려진 부작용들을 수정하여 테스트 구장에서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새로운 문제가 발견되지 않는다면 하드웨어가 지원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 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는 기능을 정식 옵션으로 개발하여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쪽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직 테스트 중에 있는 만큼 현재 일정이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라이브 적용 일정이 확정된다면 추후 별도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최대한 성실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단기간 안에 드라마틱한 체감 변화 등은 힘들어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들, 계획 중인 일들은 계속 업데이트를 드리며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